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 인기 있는 한국 제품 탑삼. 프랑스령 폴리네시아는 태평양에 위치한 프랑스의 자치령으로 한국 제품도 다양한 분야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래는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 주목받는 한국 제품 탑삼입니다. K-뷰티 K-뷰티 제품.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도 한국의 화장품과 피부관리 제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마스크팩, 에센스, 토너와 같은 K-뷰티 제품은 피부관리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반영하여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샤, 이니스프리, 네이처리퍼블릭 등의 브랜드가 대표적입니다. K-팝 및 한국 드라마 관련 굿즈. 한류 열풍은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도 이어지고 있으며 K-팝 및 한국 드라마의 영향으로 앨범, 펜, 굿즈, 의류 등 관련 제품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티에스, 블랙핑크와 같은 그룹의 인기가 높습니다. 한국 전자제품. 삼성과 엘지와 같은 한국의 전자제품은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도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텔레비전, 가전제품 등은 높은 기술력과 품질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제품입니다. 이와 같은 한국 제품들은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서 다양한 소비자층에 사랑받고 있습니다. 더욱 촘촘한 세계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